야, 네가 그냥 애들하고 잘 얘기해가지고 여러 개 무기 좀 쥐고 싸워봐. 우리가 그거 만들 수 있게 해줄게. 이 이야기예요. <laughs>
ちょっと大丈夫？
그럼. 안 보이나봐. 아니야.
つかリーダーなんだからさ、寝ないっしょ普通。
<laughs> 너 리더하고 싶구나. 한 마리를 이제 데리고 다닐 수 있습니다. 마리라고 하니까 좀 이상하다. Solid 셔츠, 엔지니어 부스 이런 식으로. 있고 요런 식. 우와! <laughs> 와, 위에 보여? 옷무새 다듬는 거? 와, 미쳤다. 진짜 이쁘게 잘 만들었네. UI 깎는 장인들. 실수야 이거. 키가 O랑 X가 막. <gasps> 와, 물속에 들어가 있는 느낌 뭐야? 보고 올라갑시다. 웅장해졌다 예전보다. 드디어. 어? 와, 야! 와, 엔딩 컷신 5처럼 해놨네? 방금 와, 겁나 이쁜데? 와, 일로 봐.